이재명 정부 하에서 그러면 어? 너무 많은 대법관들을 뽑는다.
네, 네.
그걸 굉장히 우려하시는데 우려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베네수엘라나 이런 데서 독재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음. 대법관을 갑자기 증원하면서 자기 입맛에 맞는 대법관들로 대법원을 채워가지고 음. 이게 굉장히 대법원을 무력화시켰다라고 하시는데 베네수엘라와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차이점이 있어요.
네.
헌법상. 결정적인 차이점이 뭐냐면 우리는 대법관에 대한 대통령 임명권은 대법원장이 그 사람을 대법관으로 제청해줘야 임명하는 거예요.
네.
베네수엘라는 대법원장에게 대법관 제청권이 없는 나라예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에도 과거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court packing plan이라 그래가지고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 되는 대법관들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미국은 종신제거든요, 대법관이.
네, 네.
그러니까 예비용으로 대법관을 좀 더 늘리자 해가지고 그런 안을 냈는데 그게 사법권 독립 침해다, 뭐 반발도 있고 그러다가 대법원 스스로가 어떤 입장을 바꾸면서 그게 그 court packing plan은 법안화, 어, 법률화 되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미국과 그렇게 우리나라를 단순 비교하시는 분이 있는데 루즈벨트처럼 우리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대법관들을 채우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해입니다. 우리는 대법관을, 대, 대법관 후보를 대법원장이 제청해줘야 대법, 음. 대통령 임명장을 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좀 드릴게요.
네, 네, 네.
임 교수님, 헌법 조문 잘 알고 계시죠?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헌법 조문에 다 나와 있는데요. 그 뒤에도 말씀을 오십 퍼센트를 하셔야죠.
그런 모욕적인 언사는 하지 마시고요. 우리 서로
아니, 오십 퍼센트 뒤에 있는 음. 말씀을 하셔야죠. 뭐 국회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국회 동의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대법관, 대법원장이 제청하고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대통령 임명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압도적인 다수가 여당을 구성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대통령 쪽에서 임명을 하고 싶은 분들은 잘 통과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대법원장하고 그 지금 대통령실하고 의견이 안 맞으면 국회가 통과를 안 시켜줄 것을 걱정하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헌법 조문을 말씀을 하실 때는 그러니까 앞에만 말씀하시면 안 되고 두 가지를 같이 얘기하셔야.
제가 의도적으로 국회의 동의를 뺀 거예요. 그게 아니고, 자, 보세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대통령이 마음대로 대법관들을 임명할 수 있다는 식으로 말씀하셔서 제가 드린 말씀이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예.
물론 맞습니다. 그리고 국회 대법관 임명에 국회 동의도 필요해요.
대법원장의 제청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 대, 대통령 혼자서 국회 동의도 없이 또 대법원장의 제청도 없이 이렇게 마구 임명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겁니다.
헌법 조문에 나와 있는 대로 해석을 하시면 지금 헌법 조문이요. 국회의 동의를 받아서, 그러니까 그 전에 대법원장이 추천을 하긴 하지만 국회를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현재 에, 국회 구조상으로는 대법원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어요. 그 대법원장, 대통령, 예.
대법원장이 제청, 제청은 할 수 있죠. 그러면서 국회의 동의를 고려할 수 있겠죠. 그럼, 그럼으로써 국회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 더 이제 바람직한 사람들을 제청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의 요지가 뭐냐면 이 국회